네, 안녕하십니까. 고래주식입니다. 오늘 한국가스공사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국가스공사 금요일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뭐 상승 추세를 무너뜨릴 정도의 하락은 절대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. 자, 지금 시점에서 금요일 장에 이 육십 일 이평선을 뚫어줄 만한 수급이 들어오고 있지 않아서 약간의 주가가 하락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줄 뿐이지 다음 주 시원하게 뚫어주면서 추세 이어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한국가스공사입니다. 물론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시점에서 사실 한국가스공사가 주가를 들어 올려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죠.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멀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한국가스공사 이렇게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고 다시 한번 주가를 들어올리는 그 근거가 무엇이며 과연 이러한 상승 추세 얼마까지 올라갈 것인가 명확하게 말씀드리며 그 근거를 설명하고 이 목표가 타점들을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한국가스공사 주주분이시라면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 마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명확하게 이 주가를 다시 한번 들어올릴 만한 기대감이 어느 정도 수급이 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앞서 산업부의 이 섣부른 보도로 뭐 대왕고래 프로젝트 상업성이 없다느니 이번 첫 시추는 실패라느니 말들이 굉장히 많았죠. 자, 그렇지만 이런 산업부 장관의 추가적인 시추는 필요하다, 상업적 가치가 없었다라는 거는 약간의 오해가 있는 전달이 있었던 것 같다라는 등 사실상 한국가스공사가 주가를 뺄 악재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빠지면서 저희 주주분들이 이제 피해를 추가적으로 봤었던 거죠. 자, 지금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명확하게 이 기관과 투신, 연기금의 강한 매수 지지를 받고 있는 종목이에요. 자, 사실상 한국가스공사를 매도해 나가는 건 개인과 지금 현재 외인밖에는 없다라는 거고, 그러나 외인도 최근에 이 하락 추세에서 물량들 잡아가는 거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. 자, 지금 시점에서 한국가스공사에 대해서 사실 이 대왕고래 프로젝트라든지 이 동해 가스석유전에 대해서 기대값이 없다라고 하면은 지금 시점에서 사실 이 물량이 수급이 들어오는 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. 자, 주가를 들어 올렸을 때 한국가스공사가 명확하게 이 정책 테마주의 기대값으로 주가를 들어 올렸던 만큼 지금 다시 주가를 들어 올리기 위해서는 이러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수급이 되면서 눈에 보이는 어느 정도의 이 실적 역시 들어와 줘야 한다라는 거죠. 근데 최근 석유공사의 발표에 이 산업부의 번복되는 입장 속에 기대감이 어느 정도 다시 수급이 되고 있고, 석유공사에서 뭐라 그랬습니까? 지금 일 차 시추에 대한 분석과 그 분석에 의한 기대감으로 메이저 석유 기업들의 이 투자 의사가 높아지고 있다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? 아직 이제 첫 시추에 시작했고 확실한 결과가 아직, 나, 아직 나오지 않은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이 차, 삼 차, 사 차, 오 차와 같이 작업은 계속 진행될 거며 그에 따라서 기대값 확실하게 수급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어떤 이들은 그래요. 한국가스공사와 같은 이 주주분들께 이 동해 석유전은 대국민 사기극이다 말하는 분들도 분명 있을 겁니다. 자, 저는 지금 시점에서는 이 동해 석유전이 사기인지 아닌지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. 다만 투자자들에 대한 이 수급을 가져올 수 있는 재료냐 아니냐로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. 그랬을 때 확실한 수급을 가져오면서 기대값을 끌어올릴 수 있는 한국가스공사를 다시금 저희 수익권 그 이상까지 끌어올려줄 수 있는 재료라고 저는 충분히 판단을 하고 있고요. 한국가스 같은 경우 명확하게 이 한국가스공사의 움직임을 주도하는 주체 자체는 확실히 있어요. 많은 이 투자자들이 세력이라고 하는 이 고래들이 분명하게 존재를 한단 말입니다. 자, 이 고래들에 의해서 어느 정도 영향을 받으면 좌지우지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, 그렇게 중요한 건 이 고래들의 움직임을 포착하고 이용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. 그 말은 뭐냐? 정확한 분석과 공부로 타점만 잡아가면 사실상 한국가스공사는 수익을 지속적으로 수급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말입니다. 예를 들어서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도 이 올라가는 발표 이후 주가가 들어올려지는 부분에서 한국가스공사를 잡아갔다라고 했을 때 명확한 고점 부근에서 저희가 비중을 덜어놓고 이후 눌러 움직이는 눌림목 저점 바닥 구간에서 비중을 다시 한번 잡아가고 고점에서 다시 한번 비중을 매도하는 이러한 투자를 지속적으로 이어나갔다라고 했을 때 이미 수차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고, 이러한 움직임 자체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한국가스공사에 펼쳐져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렇게 이러한 신호들을 포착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뿐만 아니라 문자로도 장중에 타점 받아보실 수 있도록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. 자, 이러한 문자 발송 받아보시면서 타점 같이 잡아가 보고 싶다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으로 고래라고 문자 하나 발송해 주시면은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번거로우시더라도 문자 하나 발송하셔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. 문자 어떤 식으로 발송을 해드리는지 또 어떤 관점으로 매매를 하는지 예시를 먼저 보여드리고 한국가스공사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근 가장 뜨거웠던 종목이었죠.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미리 포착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미리 매수 타점에 진입했었던 종목이었습니다. 자, 보시면 일월 삼십일일 그리고 이월 사일 날 타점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이때 수급 확인하면서 확실히 이 매집에 대한 움직임이 있었는지 확인을 하며 이월 사일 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입을 했는데요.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이월 사일 날 이 올릭스라는 종목 매수가 만 육천사백 원에 비중 육십 퍼센트까지 잡아가셔도 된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. 자, 이십오 년 이월 사일 열한 시 이십오 분에 발송을 해드렸고 발신번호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. 비중을 육십 퍼센트까지 진입해도 좋을 만큼 강하게 잡힌 종목이었고, 이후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칠일날 시외에서 갭상승이 떴거든요. 자, 그래서 그걸 확인하면서 아, 이제 출발 신호가 확실하게 잡혀 있으며 이제 올릭스가 이제 출발하는구나를 딱 캐치하고, 혹시 앞서서 이제 올릭스라는 이 종목을 못 잡으셨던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타점을 잡아드렸죠. 이월 칠일 날도 마찬가지로 만 팔천 원에 비중 육십 퍼센트까지 담으셔도 된다. 자, 이월 칠일 날 여덟 시 사십팔 분 장 시작 이전에 미리 발송을 해드렸고 총 사백십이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이 문자를 받아보셨더라고 하면은 잡아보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. 자, 이때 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이날 방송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, 자, 이때 기다리던 소식 이제 들려온다라고 목표가 긴급 상향하면서 육 일 전에 방송을 이제 했었죠. 이월 칠일 날 점을 하고 움직인다라는 거예요. 하지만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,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죠. 그렇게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이 되었다. 자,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되었고 이 움직임을 포착해서 잡아가는 만큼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출발한다라고 이제 이월 칠일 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. 자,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? 일주일도 안 됐어요. 일주일도 안 돼서 상한가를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달성하면서 일주일 만에 약 삼백 퍼센트 가까이, 세 배 가까이 수익이 났다라는 겁니다. 당연히 이 점상 이후 상한가 풀리는 시점에 익절을 했었고, 이런 종목을 잡아감에 있어 가장 중요한 건 당연히 이 바닥부터 들어 올려지는 시점에 명확하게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을 해서 정확한 타점에 들어갔기에 가능했던 매매였는데, 지금 정확하게 이런 올-, 움직임을 가져가는 종목을 역시 포착을 했고, 상반기 이 에이아이 섹터 주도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을 종목이라고 확신을 하고 수익률 또한 최소 올릭스와 비슷하거나 그 이상의 수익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 정말 이 공부를 많이 했던 종목이었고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에 저희 구독자분들도 같이 이 수익을 가져간다라고 하면은 기쁨도 수익도 두 배가 될 것 같기에 같이 잡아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에 말씀을 드린 거고, 같이 잡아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이 문자 한 통 남겨주셔야 이 매수매도 타점에 대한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는 거기 때문에 좀 번거로우실 수도 있지만 문자 하나 발송해 주셔서 문자 알림 신청하셔서 정확한 매매 타점 잡아가시면서 이천이십오 년도 역시 확실한 수익으로서 시작을 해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시 종목에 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국가스공사 이러한 추세 같은 경우 다음 주 월요일 날 확실하게 이 이평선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와줘야지만 한동안 더 추세 이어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명확하게 지금 기대감이 수급이 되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은 다시 한번 이 고래들의 지금 매집 자리이기 때문에 강한 슈팅이 나오기에는 좀 힘들어 보이는 자리고, 그에 따라서 어느 정도 시간은 필요한 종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. 그렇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절대 포기만 하지 않고 확실한 타점으로 대응해 나가시면은 결국에는 수익 가져갈 수 있기에 꼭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고래 문자 하나 전송하셔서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정책 테마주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단기적인 호흡으로 가져가시면 안 되고 장기적으로 길게 보고 가셔야 되는 게 맞아요. 짧게 뭐 육 개월, 일 년 만에 끝나는 재료들이 아닌 이 년, 삼 년, 사 년 그 이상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재료들로 보통 이루어져 있기 때문인데요. 자, 계속해서 한국가스공사의 이 주가가 흘러내린다고 지금의 손실이 눈앞에 너무나 잘 보인다고 기죽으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. 저희 구독자분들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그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옆에서 도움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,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알찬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고래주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